다시 호흡을 맞춥니다. 이제 곧 출발합니다. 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이 번 베링맨의 출발이 늦었습니다. 그리고 바깥쪽 십일 번 히어로파이터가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강하게 선행을 몰아나옵니다. 십일 번 히어로파이터가 이마신차 단독 선두, 바깥쪽 팔 번 정상에이스와 사 번 파워군주, 안쪽에는 삼 번 문학태핏이 그 뒷선을 형성하면서 이, 삼, 사 위로, 오 위로는 일 번 모닝프린스가 안쪽에서 따라갑니다. 육 위로는 오 번 머니크라운, 칠 위로는 구 번 마이티베리 달리는 가운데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십 번 강풍마와 칠 번 머니가락, 최하위권에는 이 번 베링맨과 육 번 천둥호랑입니다. 선두는 십일 번 히어로파이터와 임규원 기수가 단독 선두, 그러나 바깥쪽 사 번 파워군주가 넘어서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에서 십일 번 히어로파이터를 감싸면서 사 번 파워군주가 어깨를 맞대고 있고 삼 번 문학태핏이 삼 위권, 그러나 바깥쪽 오 번 머니크라운과 팔 번 정상에이스가 삼, 사 위권 격차를 좁혀냅니다. 안쪽 일 번 모닝프린스는 굳건하게 안쪽 자리를 지키는 가운데 삼 번 문학태핏이 뒷선으로 밀려나고 육 번 천둥호랑이도 조금씩 중위권에 가세해 나오고 있습니다. 십일 번 히어로파이터가 여전히 그러나 선두 다시 뺏어내면서 삼 코너 이마신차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오 번 머니크라운이 이 위로 따라붙고 사 번 파워군주가 삼 위로, 안쪽 일 번 모닝프린스가 사 위로, 팔 번 정상에이스가 오 위 자리를 지키는 가운데 육 위로는 십 번 강풍마, 칠 위로는 안쪽 삼 번 문학태핏, 이때 바깥쪽 육 번 천둥호랑이도 모습 보이는 가운데 십일 번 히어로파이터가 여전히 선두 지켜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격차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십일 번 히어로파이터와 임규원 기수 단독 선두 지켜낼 것인지, 이때 이 위권 다툼 십 번 강풍마와 사 번 파워군주, 바깥쪽에는 팔 번 정상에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십일 번 히어로파이터를 십 번 강풍마가 따라잡으면서 십 번 강풍마 바람을 가르며 선두로 올라섭니다. 팔 번 정상에이스가 역시 안쪽 십일 번 히어로파이터를 넘어서면서 십 번 강풍마와 팔 번 그 뒤 안쪽에 십일 번까지 십 번 강풍마와 조제로 기수가 이번 경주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. 직전 경주에 이어서 이번 경주까지 연이은 우승을 품에 안게 된 십 번 강풍마. 이번 경주 천팔백 미터 혼합 삼 등급 경주 줄곧 앞서 있던 십일 번 히어로파이터를 종반 십 번 강풍마가 거세게 몰아나오면서 십 번 강풍마, 팔 번 정상에이스, 십일 번 히어로파이터까지 세 마리가 앞섰고 사 번 파워군주가